안녕하세요. 미니러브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제 친구가 옆에서 미니러브 쭈냥님께서 제 핸드폰을 빌려서 올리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넘기도록 할게요.
네, 어, 지금 미니러브, 아, 네, 안녕하세요. 미니러브 쭈님입니다. 오늘, 어, 미니러브 이유님 걸로 한지 두 번인데, 어, 오늘은 베이컨 토핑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이렇게 평평한 판이랑, 어, 목공풀. 저는 목공 접착제를 이용했어요. 그리고 갈색 물감. 갈색 물감. 이거는 그때 만들었었던 부대찌개. 부대찌개 만든 다음에 찍었어요. 어, 일단 목공연풀을 이렇게 목공 접착제를 두 등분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갈색 물감을 이렇게 어, 꺼내서 여기 한쪽에는 그냥 갈색, 한쪽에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면 돼요. 네, 이렇게 아, 목공접착제를 색깔이 연하시면 고동색을 섞어주세요. 어, 저는 판을 여기에다 할게요. 음, 저는 원래 판을 책으로 하거든요. 필요 없는 책. 이제 이거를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 붙여듯이 두껍게 하시면 막 떡갈비 만들 때나 그럴 때 안 좋아요. 그래서 좀 이게 이 두께가 얇으면 안 되고, 아니 두께가 두꺼우면 모양이 이상해요. 네, 오늘은 베이컨 좀 작, 미니 베이컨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이컨 영상은 좀 그 부대찌개보다는 걸리네요. 네, 이제 이쑤시개 새로운 걸, 새 거를 가져와서 목공접착제를 이렇게 멀리 멀리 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얘도 얇게 얇게. 하얀색은 잘못해도 밑에 자르면 되니까 상관이 없어요. 갈색이랑 그냥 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어, 이게 완성인데 완성작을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완성작 한 개 좀 작은 건데 한 개 보여드릴게요.
완성작.
어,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집에서 이렇게 됐어요. 네. 이렇게 완성됐고요. 음, 떡갈비 영상은 제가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할게요. 바이.
바이바이.